노란 레몬, 와우, 맛있겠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. 레몬 자주 드시죠? 레몬차를 매일 드시면 다이어트가 절로 됩니다. 정말 매일 꾸준히만 드시면 건강에 너무 좋아요. 그래서 매일 먹어야 되는데 매일 못할 때도 많잖아요. 못 먹을 때도 깨끗이 잘 씻어갖고 레몬청을 만들어서 저렇게 다 드시는데, 껍질만 이렇게 해가지고 스킨도 담아서 쓰고 레몬차 뜨거운 물 부어서 이 레몬차로 드셔도 좋죠. 껍질만, 알맹이는 이제 주스로 드시고. 그런데 얇게 슬라이스해서 이 레몬을 저렇게 얇게 해서 설탕을 1대1로 하면 너무 설탕이 많아요. 그래서 1대 한, 그러니까 반, 10이면 설탕은 반 정도 하고 꿀은 한 20 정도 한다든가 아니면 꿀 10 정도 한다든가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좋아요. 너무너무 달게 하지 않는 게 좋아요. 그런데 이렇게 할 경우에는 꼭 냉장고에다가 집어넣어야 돼요. 저렇게 해서 되게 보면 한 두 달, 길어야 두세 달 이렇게 먹잖아요. 먹기 시작하면 가족들이 다 먹으니까 저렇게 끓는 물에 베킹소다에 다 씻어가지고 끓는 물에다가 한번 한 5초 정도 굴려서 튀겨주는 것도 굉장히 깔끔하다고 합니다. 근데 시간이 없는 분들은 꼭 그렇게 안 해도 베킹소다로만 팍팍 문질러서 깨끗이 잘 씻어서 식초 물에다가 헹궈서 담그지 말래요. 식초에다 담그지 말래요. 깨끗이 잘 헹궈서 한 20분, 20, 30분 헹궈서 하시면 최고라고 합니다. 여기에 생강 50g 하고 귤 2개 넣고 하면은 기가 막히게 명품 청이 됩니다. 구태여 뜨거운 물에다 굴리지 않아도 꼭 굴리고 싶으신 분은 굴리시고요. 그런데 100만원 주고 제가 배운 레시피를 여러분께 공개합니다. 이렇게 레몬만 하면 좀 노랗지가 않죠. 그죠? 저 갈았는데. 그런데 이 귤을 2개를 넣으면 저렇게 색깔이 예뻐져요. 고와지고 영양가도 훨씬 좋아져요. 그리고 저기다가 이제 설탕만 넣는 게 아니라 또 비법이 있습니다. 소금을 한 작은술 정도 넣고 하시면 맛이 더욱더 깊은 맛이 나고 좋아요. 저렇게 소금 넣죠. 그래서 잘 설탕을 다 녹인 다음에 넣어야죠. 그냥 넣으면 절대 안 돼요. 저렇게 해서 갈아서 하면 먹기가 너무 편리하고 그냥 떠먹어도 정말 맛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안 갈고 아까 슬라이스로 하는 것도 씹는 맛이 또 있어요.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 또 훨씬 좋다고 하니까 제가 해봤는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저렇게 갖고 담아가지고 꿀을, 설탕을 저는 이제 반만 넣었잖아요. 예를 들어서 1kg면 레몬이 1kg면 설탕 500g 하고 꿀은 한 100g 이상, 200g 하면 더 좋고, 저렇게 해갖고 꿀하고 섞어서 하고 그 위에다가 설탕으로 한둘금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아까 남겨놓은 거 하시면 올려놓으시면 검게 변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오래 두고 먹어도 돼요. 먼저 먹을 것은 그러니까 두 병으로 담아 가지고 먼저 먹을 것은 설탕 위에다 안 끼얹어도 되고요. 나중 먹을 것만 저렇게 끼얹어서 덮어서 한 이틀 정도 실온에 놔뒀다가 냉장고에 넣고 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작은 병은 먼저 먹을 거니까 설탕 안 넣으시고 꿀만 넣고 위에다만 섞어서 이렇게 하면 먹을 때 다 섞어주잖아요. 그럼 꿀 향이요 다 배서 조금만 넣어도 아주 좋아요. 꼭 소금을 넣고 해보세요. 아시겠죠? 건강차, 레몬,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고 면역력을 높게 해주고 여러 가지 효능들이 많아요. 아래 더보기 커뮤니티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, 구독, 댓글 남겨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